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나지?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열 좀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신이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뭐함?
오늘 진짜 뭐 할지 모르겠어서 솔직히 어제 할 거 다 끝냈거든요? 오늘 원래 그냥 쉴라 했는데 쉬긴 좀 그러니까 다음이 이제 바이오쇼크 DLC 1이기도 하고 오늘 그래서 카페를 보고 영도를 볼까 합니다. 네, 저 리겜 접었어요. 저 이제 리겜 접었어요. 오락실 안 갈라고.
또 또 또 버리 제이조이고만 쳐보겠네 크크.
왜 이렇게 페스트가 뜨지?
와하하 불금 2시부터 영도 5분 팟빵통은 대체 뭐냐? 몸이 자꾸 달아오르고 있잖아. 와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싱크가 안 맞는 느낌이지 나는? 디맥만 하면 그럴까? 느리게 쳐야 되나? 야, 디맥 노래가 확실히 좋다. 디맥은 사키야 국룰이냐고요? 글쎄요. 전 사키밖에 안 해가지고. 키보드 리겜 존나 재미없어. 근데 그냥 할 게 없어요. 오락실 안 가니까. 아, 오키 잘 안 해요. 사키만 함 거의. 아, 비트코 꺼내 귀찮아. 둘 데도 없어요. 오늘은 아마 오늘 뭐 할 거냐면 다 카페 있고 씨발 영도 다 털고 다음 방송은 종겜 해야지.
오늘의 과로사, 몸풀기로 스타가 아니라 디맥을 하는 것으로 보아 좀 기분이가 좋은 상태임.
아니요. 아니 스타크래프트 하려고 씨발 배틀넷 끼고 있는데 비밀번호 까먹어가지고 비밀번호 쳤더니 인증하라 해서 귀찮아서 디맥했어요.
도사님 마성파 화력전을 잊지 말아주세요.
영도.
근데 진짜 자고 일어나자마자 리겜하면 게임 안 된다. 리겜은 약간 잠이 깨고 나서 해야 잘 되는 것 같아. 그가 개 어이없네.
카페부터 할게요. 그냥 카페나 하자.